사월 이십구일 새벽예배 말씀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음. 함께 은혜 나누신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삼십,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clears throat> 어제 아침에는 현세와 내세에 받을 영생 복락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것은 한편으로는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음으로 인하여 영생을, 영생 곧 하나님 나라의 초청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부자 관리에 비해서 어, 그와 비교해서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을 격려하고 칭찬하시는 그런 말씀이기도 하셨고, 어, 동시에 다른 한편으로는 현세와 내세의 그 복락이라는 것은 더 많은 물질적인 그런, 어, 보상이 아니라 박해를 겸하여 받는 보상이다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이 말씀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을, 어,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통해서만 부활의 영생, 영광과 영생의 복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그 당시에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데리고 아, 따로 가셔서 또다시 수난의 예고를 하시고 어, 있는 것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이 수난 예고는 세 번째 예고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에서 두 번의 예고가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첫째가 구 장 이십이 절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있은 후에 이어서 주님이 수난 예고를 하셨습니다. 아, 두 번째가 구 장 사십사 절입니다. <clears throat> 이 두 번의 수난 예고는 갈릴리 지역에서 사역하시는 동안 하셨던 말씀이었습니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언급하신 것 외에 어, 수난에 대해 말씀하신 것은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받으실 세례에 대한 언급, 그것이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 절 말씀, 헤롯의 음모를 경고하던 바리새인들에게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다라고 하신 말씀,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 그리고 주님의 재림을 가르치시면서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버림받아야 할 것을 말씀하신 것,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오 절 말씀 등이 아, 그러한 간접적인 언급들입니다. 직접적으로 수난 예고를 하신 것으로는 세 번째 예고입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지역을 떠나서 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는 여행 동안 잠시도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그 목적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셨습니다. 그 길은 다름 아니라 십자가를 어, 지시는 길이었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을 따로 불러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하셨습니다. 메시아로서 예수님의 사역인, 에, 사역은 이미 어, 선지자들을 통해서 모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사람들은 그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성경을 읽고 연구하지 않아서 몰랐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당시 유대사회에는 성경을 철저히 연구하던 사람들이 무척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메시아에 대한 말씀을 제대로 깨닫지 못했습니다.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한다라는 어, 누가복음 팔 장 십 절의 그 말씀이 예, 그대로 사실입니다. 주님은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이렇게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예언은 구약 성경 이사야서에서 음, 대표적으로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삼 절부터 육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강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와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사람들은 이 말씀을 읽으면서도 이것이 장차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가 당할 고난과 죽음에 대한 예언인지를 몰랐습니다. 그들이 기대하던 메시아는 정복하고 다스리는 왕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난당하는, 어, 고난당하고 죽는 어쩌면 실패자의 모습처럼 보이는 이러한 어, 이미지가 절대 그들의 메시아가 될 수 없었습니다. 기대가 다르니까 말씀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기는 보아도 어, 보지 못하고 듣기는 들어도 듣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본문 삼십사 절을 보시겠습니다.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제자들이 하나도 알지 못하였다라고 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말씀이 감추어져 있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영어로는 Its meaning was hidden from them 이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감추어져 있고 숨겨져 있습니다. 어, 그렇게 감춰졌고 숨겨져 있기 때문에 그 뜻을 알 수 없는 것은 어, 당연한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흔히 어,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하나님이 이 말씀을 감추어 놓고 어, 비밀, 비밀에 붙이셨다라고 이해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 말씀을 어, 깨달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어, 여러 가지 비유를 쓰시기도 하고 알아듣기 쉽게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일부러 알아듣지 못하게 어렵게 하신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것은 성경 전반에 걸친 우리 이해와 관련이 됩니다. 주님은 일부러 감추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어, 알아듣기 쉽게 하시려고 어, 많은 비유를 쓰시고 어, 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감추어졌다라고 말씀을 하였을까요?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하지만 무작정 말씀을 듣는 것으로 어, 좀 그 깨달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선입관이나 세상적인 욕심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우리의 편견 선입관으로 걸러서 듣기 때문에 엉뚱하게 자기식으로 해석하고 잘못 알아듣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영어 공부할 때도 그런 것 같습니다. 무조건 듣는다고 들리는 것이 아닙니다. 어, 좀 아는 주제에 관한 이야기는 좀 들을 수 있지만 어떤 주제에 대해서 말하는지 모를 경우 또는 생소한 주제에 관하여 이야기할 때는 전혀 알아듣지 못합니다. 비슷한 원리라고 생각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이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믿음과 결부시키지 않으면, 즉 어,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아무런 유익이 없는 것입니다. 내 입맛에 맞는 것만 골라 먹는 영적인 편식은 우리의 영혼을 건강하게 자라게 하지 못합니다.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은 어, 듣고 싶지 않고 피하고 싶고 어, 그런 주제이지만 십자가 없는 부활의 영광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말씀이든지 말씀 그대로 받아들이는 믿음으로 부활과 영생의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